네, 안녕하세요. 쥐도리입니다. 아이템에 뭐가 많죠? 좀 써야 돼요. 자, 카드팩도 있고, 뭐, 아이고, 구단 선택 골드팩 뭐 좀 뽑아보죠. 안지만 뭐 있었던 것 같은데. 2015. 백정현. 자, 이렇게 뽑았고요. 아마 초월 돌파, 한계 돌파가 가능하지 않나. 백정현. 아, 두 개밖에 없네요. 한계 돌파. 박성민. 아, 이거 이상하네. 박해민 이렇게 많아요. 장원삼. 할까요? 일단 냅두고. 너무 아끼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사실. 자, 친구 대전을 한번 해볼까요? 높으신 분부터. 자, 시작해보죠. 수비만 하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
타수가 경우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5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그런데 수비 맞죠?
시즌 3할 1푼 5리 27개의 홈런 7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잔뜩 긴장한 거죠.
2구를 때렸습니다.
다행입니다.
2루수 잡았고요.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또 수비, 무사 3루. 나랑 똑같은 선수가 많네요.
4번 타자
난 내가 공격인 줄 알았어.
초구
자, 3대 0이네요 벌써.
좌측
잡어! 아유, 다행입니다. 아웃카운트 하나라도 잡는 게 낫고요.
떨어지는 공을 선택할 때 철저하게 낮게 가야 합니다. 지금은 조금 타석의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뭐 이러다 끝나겠네요. 장효조.
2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무사 1, 2루.
초구는 바깥쪽.
투수를 바꿔야겠죠.
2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7대0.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4번 타자 나바로 선수.
순서대로 바꿔보죠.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다음 타자는 나바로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7대 0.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넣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우익수
자, 이제 원아웃이라는 거죠.
우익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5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더블아웃 잡으면 참 좋은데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몸쪽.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더블아웃을 노리고 있었는데,
3구째 우중간
와, 이런 볼이잖아. 볼인데 이걸 친다고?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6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저는 2015인데 쭌 파라이 님은 2014 삼성인 것 같아요.
초구는 헛스윙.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좌측 좌익수 앞에 안타.
아이고, 엄청나다. 이러다 만루 홈런 맞으면
그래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진갑용
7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3구 기다립니다.
과연
높게 들어옵니다. 157km 빠른 공. 4구째
유인구가 안 속아요. 너무 이제 오버롤이 높으니까 유인구를 던져도 불안하고 안 던지면 안타 맞고 난리입니다.
하셨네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2-2. 우측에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1타점 적시타. 점수는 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
박한이.
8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뒷급을 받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여전히 만루 상황.
그렇지.
헛스윙 삼진아웃. 약간 높은 볼을 선택을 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었습니다.
양준혁.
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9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옳지.
스트라이크 2. 3구째
우와, 이런 이런 이런. 아이고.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투수가 지금 남은 볼을 던진 게 아닌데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1번 타자 최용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자, 언제 끝나니? 어이구, 이런 이런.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와, 이렇게 하는군요. 박한이 아까 삼진 잡았었죠.
오늘 2타수 무안타.
자, 투수를 바꿉시다.
요청됐어요.
너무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
경기 계속됩니다. 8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14대 0. 어이구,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저도 많이 지다 보면 이제 실력이라기보단 이건 카드빨, 그죠? 오버롤 빨이니까 오버롤을 많이 올려야겠죠.
4구째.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2. 2-2에서 스윙 삼진 아웃.
자, 삼진.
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 2구 스코어는
아마 이대로 끝나버릴 것 같습니다.
6회 초로 가겠습니다.
너무 오래 하면 친구 대전도 그냥 끝내버리더라고요. 자, 14대 0으로 끝났고 대단하신 분입니다. 자, 모두 주고받기 하고, 삭제는 친구 대전 했다는 의도로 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